시작해 주시죠. 와! 우와! 오! 네, 이번에는 215kg에 도전을 하시고요. 지금 3분 남으셨습니다. 화이팅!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아,
화이팅 화이팅, 가보자 가보자.
와, 이거 어떻게 들지? 마지막 한 분이십니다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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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렇게 해서 2라운드가 끝이 났는데요. 저희 6번 분께서 1등을 하셨습니다. 네, 그럼 바로 3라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3라운드는 벤치프레스인데요. 체력 챌린지 대망의 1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. <laughs> 네, 축하드립니다. 6번 분이 1등을 하셨습니다. 저희 우승 상품으로 치킨 교환권을 드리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와, 스스로의 한계를 뛰어넘기 위한 군인들의 땀방울이 모여 대한민국 스포츠의 내일을 밝히는 이곳 국군체육부대 군 플렉스! 와!